내가 오사카에서 먹은 것들 가르쳐줄게. 먼저 도착하자마자 이치란 라멘. 줄 서서 주문부터 하자. 그럼 이렇게 1인석에 앉을 수 있어. 혼밥러에겐 최고의 조건. 자리에서 기다리면 커튼이 열리고 직원분이 라멘을 서빙해주셔.
失礼します。どうぞお召し上がりくださ い。
왕 친절하셔서 감동 먹고 라멘의 자태에 또 감동받고 국물부터 한입 떠먹으면 추운 겨울 온몸이 녹녹듯 사르르. 그리고 쉴 틈 없이 면 먹어주기. 다음은 후식배 채우러 가보자고. 일본 오면 꼭 먹어야 하는 두 번째 음식 당고. 단짠 조합에 쫀득하게까지 맛업 up. 당고와 어울리는 녹차까지 한입 마셔주자. 역시 쌉싸름한 매력이 있어. 배가 꺼지고 저녁으론 오코노미야끼를 먹었어. 나는 다찌석에 착석. 바로 눈앞에서 오코노미야끼를 만들어주셔. 꼬독꼬독 씹히는 해산물과 고기의 조합. 믹스 오코노미야끼 강추. 조금 부족한 배는 족발로 채우자. 일본의 부드러운 아사히 맥주로 입가심해주기.